그러나 삼성물산은 청문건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건설업체와 하도급 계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삼성물산 입장에서는 여전히 특허 장비는 필요한 상황. 여기서 편법이 동원됩니다. 삼성물산은 새로 계약한 하도급 업체를 통해 청문건설의 특허 장비를 개발한 특허권자 개인을 은밀히 접촉합니다. 그리고는 청문건설의 장비와 사실상 동일한 장비를 3억 원만 주고 구입해갑니다.
자기들이 가입을 해서 사용을 하겠다, 기술을 하겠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물건도 그 사람한테 판매를 한 거고.
특허공법에 관한 정보를 청문건설에서 다 받아보고는 결과적으로 업체를 버리고 정보만 빼간 셈입니다.
똑똑하게 꼼수해서 뺏어간 거죠. 사실은 법과 제도를 활용해서 사실상 기술 탈취한 걸로 볼 여지가 상당히 있죠.
삼성물산이 새로 계약한 하도급 업체에 지급한 공사비는 배정된 예산 430억 원 가운데 74억 원에 불과합니다. 삼성물산은 차이가 나는 금액은 공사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에 제대로 썼다면서도 사용 내역의 공개는 거부했습니다. 삼성물산은 또 청문건설이 실적이 적어서 계약을 하지 않았고 특허 기술을 탈취한 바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재석입니다.